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이 끝이 나긴 나네. 난 안 끝날 줄 알았어. 전 집사님. 정말 아주 은혜스럽습니다. 또 설교를 음, 부탁을 받고 여전히 에, 전에같이 마음이 설레었습니다. 부담되고. 그래서 머리도 염색하고 또 이 대 팔 평, 평소엔 안 합니다. <laughs> 그냥 모자 쓰고 어? 그렇게 하는데 또 그래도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또 힘도 좀 줘보고 이제 그렇게 왔는데 이게 좀 어, 부자연스러워요. 옛날에는 뭐 이 당연히 목회 현장에 있을 때는 당연히 이렇게 이런 모습이고, 양복은 아마 누가 뭐 돌아가시거나 결혼식 뭐 줄에 있다든지 그러지 않으면 양복은 입을 일이 없어요. 참 자연인 같은데, 음, 이 설교하라는 것 같이 어떻게 삼십이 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와서 어, 설교 부탁을 받으면 얼마나 부담되는지 몰라요. 음? 새로 만드는 건 상상 못해요. 전에 했던 거 가지고 하는 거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야, 이거는. 이 말씀은 정말 제가 참 좋아하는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다윗의 당부. 그러니까 다윗이 사십 년이라고 하는 세월을 이제 왕으로 어, 통치를 하지요. 그러면서 이제 마무리하면서 아들 솔로몬에게 이제 당부하는 유언과 같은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면 오늘 이, 어, 다윗이 솔로몬에게 당부를 하면서 이제 이게 현대어 성경을 보게 되면 아주 또 재미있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현대어 성경을 보니까 그렇게 에, 기록을 했어요. 다윗은 새 왕이 된 솔로몬에게 이렇게 당부하였다. 자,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먼저 이 아버지의 하나님 여호와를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태도로 섬겨라. 그분은 우리 마음을 속속들이 들여다보시고 가장 은밀한 생각도 다 아시는 분이다.
네가 진심으로 그분을 찾으면 너를 만나 주시겠지만 네가 그분에게서 멀리 떠나면 그분도 너를 영영 버리실 것이다. 그러면서 십 절에서 너는 이제 이 사실을 똑똑히 알아둬라. 여호와께서 너를 뽑아 왕으로 세우신 것은 그분의 성전을 짓게 하시려는 데 있다. 그러니 너는 확고한 신념을 갖고 이 임무를 수행해라. 이렇게 솔로몬에게 아버지 다윗은 당부합니다. 여기서 이제 주목해야 될 내용이 뭐냐면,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먼저 이 아버지의, 이 아버지의 하나님을 알아라. 음? 그러니까 에, 다윗이 만난 하나님, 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다윗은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만난 하나님, 그 하나님을 솔로몬에게 당부하는 겁니다. 너도 그 하나님을 알아라. 이게 이제 아버지의 신앙을 아들이 유산으로 이어받지요. 우리 아들도 여기 작은 아들도 있지만 뭐 큰아들 목사 돼서 카나다 가 있고, 저는 제일 저 자신도 모태신앙이었던 것을 경험했기 때문에 모태신앙에 대해서 아주 그 확신이 없어요. 모태신앙에 대한 확신이 없습니다. 부모님 따라서 신앙생활 하니까. 그렇게 이제 어떻게 그 타성에 젖어서 형식에 끌려서 그냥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과연 다윗이 솔로몬에게 내 하나님을 알아라! 알아라! 그러는데 정말 하나님을 아나. 그게 늘 마음에 question mark로 남아있어요. 여기서 다윗이 하나님을 알라고 하는 이 말은 뭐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고 이런 지적인 하나님을 알라는 게 아니죠. 하나님이 정말 어떤 분이신가를 인격적인 만남을 통해서 그 하나님을 알아야 되는 것이죠. 뭐 옛날에 우스갯소리 그랬잖아요. 어? 부시 대통령을 내가 안다고? 가서 어? 제가 당신을 잘합니다 그랬더니 부시가 부시시 해가지고 너 누구냐 그랬다는데, 아니 내가 아는 거하고 저분이 나를 아는 거하고 다르죠. 달라요. 문재인 대통령 뭐 요새 티비에 많이 나오시잖아요. 그분 모르는 사람 있어요? 대한민국에서 다 잘 알아요. 가서 대통령님 접니다. 너 누구냐? 몰라요.
그래서 다윗이 솔로몬에게 당부하는 게, 유언과 같이 당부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을 제일 먼저 첫 번째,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자녀들에게 가장 먼저 가르쳐야 되고 머리에 주입을 시켜야 되는 것이 바로 뭐냐면 하나님을 알아라. 이러면 소망이 있어요. 이게 소망입니다. 인격적인 만남, 하나님과의 만남, 체험적인 만남. 이제 이게 우선되어져야, 오늘 뭐 리브가 어, 헌신 예배인데 두 집사님이 양쪽에서 같이 보좌를 하길래 저분들은 야곱인가 뭐야. 어? 리브가가 누구의 부인이야? 그래서 난 전 집사님 언제 야곱이 됐나 그랬어. 아, 오늘 됐지. 헌신을 제가 목회하면서도 헌신을 많이 강요를 하죠. 그래서 저도 나중에 이제 깨달아지는 겹쳤던 것 중에 하나가 헌신 충성 강조할 필요가 없다. 아무 의미가 없어요. 잔소리지요. 하나님을 만나면 하지 마. 어? 그래도 하게 돼 있어요. 할렐루야. 이게 원리예요. 주님을 만나고 은혜를 받았는데 헌신이 없다? 그건 새빨간 거짓말이. 은혜 받았다는 건. 은혜 받으면 행동으로 열매로 나타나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윗이 솔로몬에게 하나님을 알라고 말하면서 곧 다음에 뭐라 그랬냐면, 그래서 이제 현대어 성경에 그렇게 나왔어요. 이 아버지의 하나님 여호와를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태도로 섬겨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면 자동적으로 다음 단계가 뭐냐면 그분을 섬기는 겁니다. 어떻게 섬기느냐? 어떻게 섬기느냐? 그게 온전한 마음이에요. 온전한 마음. 나, 마음이 나눠지면 안 돼요. 그것도 또 기쁜 뜻으로. 기쁜 뜻으로는 왜? 자원해서입니다. 사람들이 다 마지 못해서, 응? 어거지로 그냥 체면 때문에 자발적으로 기쁜 마음을 가지고 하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자동적이게 그렇게 하는 거예요. 어, 어제, 어제 이제 우리 엄지애가 뭐 옷가게를 냈다 그래서 손주들 옷도 좀 사줘야 되고 그래서 이제 집사람하고 갔어요. 그랬더니 열심히 그러면서 막 이제 동대문 가서 옷도 사오고 막 그러는데, 야, 힘들지 않냐? 애 키우랴 뭐, 어? 그러지. 즐거우니까 재밌으니까 힘든지도 모르고 하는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뭐냐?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을 다 같이 소풍 가는 것 같이, 소풍 가는 것 같이, 소풍 가는 날 기다리, 기다려져요? 안 기다려져요? 얼마나 가슴이 벌렁벌렁벌렁 하고 참 밤잠을 못 자고 설쳐대면서 하늘 나와서 하늘 한번 쳐다보고 들어가서 내일 피아노 걷지 그러고 들어가고 이런 때가 있어요. 그게 소풍 가는 기분이거든요. 음? 신앙생활이 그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냥 즐거워서, 음? 그냥 행복해서, 음? 누가 시키지 않아도. 어제 그 엄지 보면서 야, 그렇게 힘든데도 일주일에 한 번씩 동대문 시장 가가지고 그 옷 사고 옷 사가지고 그런다는데, 야, 힘들지 않냐 그랬더니 안 힘들대, 재밌대. 왜? 좋아서 하는 일이니까. 참 좋아서 하는 일이니까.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면 잘 되지요. 잘 되지요. 정말 즐겁고 재밌지요. 기쁘게 해라. 왜? 왜 하나님을 알면 하나님을 잘 어떻게 섬기나 온전한 마음으로 기쁜 뜻으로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왜, 왜 그러냐, 왜 그러냐? 그 이유가 뭐냐? 그렇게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 보니까 오늘 본문에서 그랬어요. 그분은, 그분은 우리의 마음을 속속들이 들여다보신다는 거야. 뭐 때문에 합니까, 여러분? 뭐 때문에 하고 있느냐? 속속들이 하나님은 여기 감찰이라는 말이 나왔어요. 어제 우리가 읽은 성경에는 감찰하신다. 음? 감찰하시야, 감찰하사 모든 의도를 아시나니 그랬는데 현대어 성경에는 그랬어요. 그분은 우리의 마음을 속속들이 들여다보시고 가장 은밀한 생각도 다 아시는 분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의 마음 속 깊은 곳까지 하나님은 들여다보고 계신다. 사람은 속여도 하나님은 속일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뭐예요? 그 다음에 나오는 말이 의도. 모든 의도를 아시나니. 모든 의도가 뭐예요?
하고자 하는 생각이나 계획을 하나님은 아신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무슨 의도를 가지고 일하고 있습니까? 그 감찰하시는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그 의도를 알고 있어요. 응? 그래서 우리가 어 이제 뭐 은퇴해서 어 이제 우리 이진환 목사님이 잘 목회를 이제 후임자 잘 하시고 계시고 있는데, 에, 그렇다고 내가 무슨 뭐 팔십, 구십, 뭐 요새 그 기독교 방송을 보니까 오늘 아침에도 뭐 보니까 김장한 목사님 나와서 설교하시고 조영기 목사님도 설교하시고 그러는데 옛날에 조영기 목사님이 아니시더만. 원고로 읽는데, 응? 내 아들도 솔, 솔로몬 너는 아니야 따발총으로 그냥 쏴대시던, 응? 그런 조영기 목사님 말해 보니까 어느 날 그냥 원고 읽기도 힘들어하시는. 내가 그 정도 나이가 많다 그러면 또 괜찮은데 뭐 그렇지도 않으니까. 이제 제가 당부한다면 우리 화평교회, 응? 제가 방에서부터 시작해서 삼십이 년을 함께 해온 우리 화평교회 성도 여러분들에게 당부한다면, 오늘 다윗이 솔로몬에게 당부했던 것 같이 이제 누구 때문에 뭐 보고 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주님을 만나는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섬기는데 어떻게 섬기냐? 오늘 본문에 나온 대로 온전하게 그 일을 할 때는 그분만을 생각하면서 그렇게 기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시기를 바랍니다. 왜? 하나님은 다 보고 알고 계시기 때문에. 사람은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꿰뚫어 보고 계시기 때문에. 아무쪼록 오늘 설교는 길게 하는 게 아니더라고. 내가 보니까 옛날에 내가 미련한 짓을 했어. 지가 그냥 자기만 그냥 그 열심을 가지고 그냥 할렐루야 뭐 해고 했는데 이게 다 생쇼야. 교인들은 별로 반응 없어. 그냥 빨리 끝내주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 목사님, 이건 내 얘기지 자기 얘기 아니야. 이건 다 달라. 그 사람이 가는 방향이 있고 내가 가는 방향이 있는 거야. 난 뒤늦게 깨달은 게 내가 설교를 들어보고 어, 청중석에 앉아가지고 예, 다른 교회에 가서 예배당 가서 앉아서 설교를 들어보니까 나도 저랬구나. 그런 생각이 그냥, 아, 그러니까 빨리 저 사람도 내려와야 되겠구나. 어? 내려와야 될 사람이 엄청 많아. 어. 어, 빨리 젊고, 어? 그, 어, 그렇잖아요. 실력 있고 젊은 사람들이 빨리빨리 이걸 교회를 끌어가게 해야지. 그거 붙잡고 있으면 안 되겠더라고. 근데 은혜도 안 돼. 음. 그러니까 하는 사람은 은혜가 될는지 모르지만 듣는 내가 은혜가 안 돼. 음. 그러니까 얼른 내려와야 되겠더라고. 그래서 아, 차라리 짧으면 좀 나아. 간단 명료하게 그냥 한 이십 분 안에 딱 끝을 내면 어 그래도 쌈박하다. 그리고 그게, 그게 짧고 쌈박한 게 은혜가 되는데 내용도 좋은데 길면 별로 은혜가 안 되더라. 조금 아까 한 얘기를 지금 잊어버리고 있는데, 음. 아까 한 얘기를 지금 몰라. 하나님을 알라 그랬는데 그 다음 뭐라 했어 내가요? 모른다니까. 하나님을 섬겨라. 어떻게 섬겨라? 온전하고 기쁜 마음으로 섬겨라 그랬는데 하나님을 알라고 소리 질렀는데 내가 열심히 그 다음에 섬겨라 어떻게 섬겨라 얘기했는데 물어보면 하나님을 알라는 소리는 들었는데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는지 몰란다. 길게 할 필요가 없더라고요. 오늘은 그냥 하나님을 알아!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하나님을 섬길 때 어떻게 섬길까 이렇게 하고 그냥 아주 단원을 나눠가지고 그냥 어? 또 다음 주에 또 한 번 하고 어? 그 다음에 또 한 번 하고. 어떤 사람 목사님은 뭐 회개 설교를 뭐 계속 매주 칠 주를 했더니 장로님들이 막 들고 일어났다는 거야. 아유 회개하라고 그렇게 날지게도 회개 안 하는데 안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설교는 여러분들은 그냥 뭐 오래간만에 와서 설교하니까 그냥 웃어주시고 들어주시고 그러는 거죠. 이게 저도 들어보니까 참 힘들더라고. 앉아 계시는 게 그 들어주는 게 그게 큰 은혜고 큰 능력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마치겠습니다. 요약을 해서 정리를 하고 마치겠어요. 딱 사십일 분인데 이제 사십오 분이면 그래도 이십 분을 한 거야. 그러면 안 되거든. <laughs> 설교를 요약하면 다윗의 유언, 다윗의 당부, 유언은 뭐냐? 제일 신앙인들에게 중요한 게 하나님을 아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그분을 만나면 그분을 어떻게 섬겨야 되는지 그분께서 우리에게 감동을 주신다고요. 그게 뭐냐? 그냥 쉿, 조용히 그분만을 생각하면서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그렇게 즐거운 마음으로 섬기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왜? 그분은 다 감찰하고 계시기 때문에.
네가 하는 의도가 뭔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면, 주님을 만나면 바로 그런 신앙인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겸손해라 말할 필요 없어요. 그분이 두려워서도 겸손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쪼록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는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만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충만 역사 내주하시며 교통하심의 은총이 오늘 예배를 드리고 돌아가는 모든 성도를 머리머리 위에와 저들 가정 위에와 우리 화평교회 위에와 우리 교회 또 지교회들 위에 또 선교지 위에 이 나라 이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